안녕하세요, Junsst입니다. 오늘은 유물로 먹을게요. 리치베인 가볼까? 연운 나왔다. 이거 뭔가 그렇지. 베이가가 스킬을 좀 난사하는 컨셉이다 보니까 블루에다가 저거 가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럼 이게 리치베인이 스킬을 많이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블루랑 내셔 갈 것 같아요. 아이템은 최대한 스킬을 많이 굴리려면 일단은 블루는 있어야 되고 내셔를 가야 될 것 같은데. 뽀삐가 안 뜨네 근데. 야, 이거 뽀삐 너무 안 뜨는데? 심하게 안 뜨는데 뽀삐가? 바이 하나만 줘봐. 이거 어차피 연패니까 차라리 연패 사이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이퍼 가가지고 보상이나 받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돈 조금 쓰긴 했는데 이거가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가는 게? 사이퍼 보상을 한 3-7쯤에서 받아가지고 니코 같은 거 주면 좋고, 아님 말고, 아니면 뭐 유물을 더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좀 약해 보여가지고 일부러 베이가 뺐습니다. 여기만 이기면 되거든요? 여기가 좀 약해 보여가지고 여기만 지나고 나면은 이제 질 거예요. 오케이. 아, 근데 생각보다는 세네. 되게 약해 보였는데 생각보다 강하네요. 여기 엄청 약해 보였는데. 여기 사이퍼 만났는데 제가 더 약하죠. 드레이븐 이성까지 있네요. 여기는 애초에 지면서 갈 마음이 없는데요. 아예? 애초에 질 생각이 없습니다. 여기는. 뽀삐 그냥 팔자. <laughs> 사이퍼 가네. 아, 근데 마나자네까지 다 만들어놨네. 그러니까 유미 덱으로 갈까 했는데 유미는 무조건 겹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지금. 내셔까지 하나 만들겠습니다. 무조건 겹칠 수밖에 없어가지고 잘 안 간 것 같습니다. 아까 오버클럭 먹고 유미 덱으로 가볼까 생각했는데 이거 봐, 유미 겹치잖아요. 여기 말고도 거리 악마 가는 애들도 유미를 쓰기 때문에 사미라랑 같이 책략가 받으려고 유미 덱은 가는 선택지가 존재하지 않았어요. 이번 판은 잘 안 간 것 같습니다. 최후의 저항을 갈까? 이게 그나마 낫겠는데 차라리. 180이면은 이거 니코 2개 주는 보상이 있거든요? 그거 나오면 그냥 먹고 갈아타도 될 것 같아요. 180 니코 2개만. 아, 3코 5마리가 나왔네. 아, 이거 좀 아쉬운데요 이거는. 3-7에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 받기는 조금 애매하네요. 3-7에 받아야 되겠다.
르블랑은 견제의 의미로 띄울까? 르블랑 덱이 있어가지고 견제의 의미로라도 이성 하나 띄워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아예 책략가 덱으로 밀고 나가는구나 여기는. 베이가를 좀 떴으면 좋겠는데 베이가가 아니 뭐 오사이퍼가 됐는데? <laughs> 아이씨, 어? 아니 뭐야 이거 오사이퍼는. 베이가 이성 붙이면 이기나? 잠깐만. 아 여기가 좀 약해 보여 이거 아이템이. 야 너 아이템 제거기하고 총검 백스한테 넘겨주면 안 되냐? 어차피 저 백스 주려고 만든 거잖아 너. 일단 띄웁시다. 오케이, 여기 아이템만 안 만들게요. 이거 탱템 안 만들게요 일단. 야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이긴 것 같거든요 여기는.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기면 이기는 대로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저도 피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지네. 앞라인이 너무 약한가 보다. 그래도 지네. 가고일 하나 만들자. 사이퍼 보상을 받아? <laughs> 사이퍼 덱으로 갈까? 아니 이게 나는 베이가로 갈라 그랬는데 사이퍼가 너무 잘 떠가지고 르블랑이 너무 많이 겹쳤는데. 르블랑은 블루랑 리치베인을 줄게 르블랑인데 르블랑이 겹쳐가지고 이거 어떡하지? 그냥 레벨업 밀까? 아니 사이퍼가 지금 제가 최후의 저항까지 먹고 사이퍼 덱이라 베이가 덱을 가지 말고 그냥 한 4-3에 보상받고 사이퍼를 갈까 이거? 사이퍼를 받을 생각이 없었는데 이렇게 돼버렸잖아요. 이러면은 400 보상인데 이거 보상 한 번만 보자. 500 보상 받을 수 있을 거 아니야 4-3에 가면은. 아 근데 370 보상이네. 포온에 하나에 10골드. 이거 너무 안 땡긴다. <laughs> 야 그냥 가자. <laughs> 안 되겠다. 이거는 못 먹겠다. 야 이거 베이가 덱 하지 말자 그냥. 베이가 덱 안 되겠다 이거. 그쵸? 전투 두 번 하고 최후의 저항 터지더라도 죽진 않으니까 4-3의 보상은 확정이거든요. 일단 받는 거는. 550 보상은 일단 못 받고 500 보상 딱 받을 것 같은데? 550은 못 받겠다. 2인조 한번 먹어봅시다. 5코 유닛 도박 한번 해보자. 사미라 오로라? 아 이건 좀 별론데. <laughs> 사미라 오로라는 좀 별론데. BF수도 나온 건 좀 좋은데요? 밤끝이 아니고 피바라기 하나 가야겠다 일단. 베이가 빼자 그냥. 이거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베이가가. <laughs> 별로 하는 게 뭐 없는 것 같아 베이가 지금. 그쵸? 르블랑한테 주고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 아이템. 근데 제가 이거 지더라도 피를 조금만 예를 들어서 한 마리 흘리고 진다든지 해가지고 피 1까지만 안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이거 최후의 저항 한 번 더 안 터지게 한 턴만 더 버티게. 근데 아닌 것 같죠? 아 최후의 저항 터지겠다. 아 아쉽네요. <laughs> 피 조금만 더 세이브했으면 좋았을 텐데. 최후의 저항 터졌고 597 3stack 모자라서 600 보상을 못 받네요. 어? 르블랑 바로 삼성이면은 이게 나한테 지금 제일 좋은 건데? 이러면 르블랑으로 이거 내셔랑 이거 리치베인 주고 쓰면 되잖아. 그렇지.
어디 볼까?
나이스? <laughs> 어쩌다 보니 좋게 됐네요. 나한테 지금 제일 좋은 게 나온 것 같아 이게 지금. 그쵸? 이제 오로라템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어디 갔냐 오로라. 지팡이 아이템으로 대천사랑 레드 보면 될 것 같아. 오로라 아이템. 제일 좋은 걸 먹었어 나한테 내 상황에서 지금. 르블랑은 이거 르블랑 보는 애가 있었기 때문에 견제용으로 그냥 안 팔고 <laughs> 냅두겠습니다. 그냥 드레이븐이 빠져야 되겠다. 사이퍼. 오로라가 심지어 페어로 나왔어요. 대천사 좋아요. 오로라 먹자. 무조건 오로라야. 그럼 레드 하나만 먹으면 되겠다. 곡궁 하나만. 레드를 가든 모렐로를 가든 둘 중에 하나 먹으면 되겠다. 완벽합니다. 제일 좋은 보상 먹었어. 여기는 진짜 청천벽력 같은 상황인데요. <laughs> 르블랑 덱으로 가다가 갑자기 내가 여기도 마찬가지고 <laughs> 르블랑 5마리 모으고 어리둥절. 더 이상 길을 잃었어. 그냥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제. 책략가를 그래도 좀 받는 게 낫겠죠? 자크는 먹이를 먹이는 용으로 일단은 그냥 냅두자. 저 그냥 9렙까지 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덱 파워가 굉장히 세거든요. 사성바이랑 삼성르블랑에다가 풀템이라 직관적으로 바로 강해지는 보상을 받았어요. 오히려 600 보상이 함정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오히려 600 보상이 좀 더 별론데 지금 제 상황에서는 오히려 지금 500 보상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550 보상 받아가지고 사성바이에 르블랑 나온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그 3stack 차이로 600 보상 안 받은 게 더 좋았어. 600 보상 저한테 제 상황에서는 되게 안 좋거든요 지금. 오히려 좋은데? 이렇게 나온 게? <laughs> 여기가 진짜 억울할 거야 여기가. <laughs> 이거 마나잔의 블루에다가 르블랑. 아 여기 말고도 아까 어우 쟤도 순식간에 죽었네. 괜찮아, 이길 수 있어요. 오로라가 뒷라인 끊어먹으면 됩니다. 일단은 바이가 안 죽어요. 바이가 뚫릴 수가 없어 이게. 이겼죠? 어 잠깐만. 어? 아이 미친, 잠깐만요. 괜찮아 괜찮아. 오씨 나 저 세상 갈 뻔했는데 르블랑이 여러 마리 때려가지고 내 르블랑이 맞아가지고 죽을 뻔했다. <laughs> 한 끗 차이로 이거 위험했어. 큰일 날 뻔했네. 바로 9레벨 치자 일단은. 무지개 구슬 뭐야? 유물 하나 더? 마나자네? 진지하게 얘가 더 좋을 것 같은데? 활증펜 저거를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진지하게 이게 더 나아. <laughs> 어이석재 생기 하나 가고. 아니 이게 레드나 이런 게 안 떴네?
아, 이게 좀 아쉬운데요 이거는? 제드 어딨냐? 아, 여기 있구나. 밤끝도 하나 가자 그냥. 그러면은 이거 데캡을 갈까 구인수를 갈까? 얘한테? 구인수 갈까 오로라? 아, 좀 아쉬운데? 그럼 구인수 가야지 뭐. 아, 치감 하나 갈라 그랬는데 오로라한테 이게 안 떠버리네. 아, 크게 무리가 될 만한 애는 없는 것 같은데 누굴 만나든 제가 충분히 이길만 하거든요 지금. 누굴 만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9레벨 여기서 reroll 쳐가지고 제드 이성은 좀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오로라도 지금 페어라서 오로라도 같이 보면 좋고 세주아니도 붙여야 돼요. 지금 붙일 게 많아요. 일단 9레벨에서 다음 턴에 reroll 좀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4스테이지에서 보상받은 뒤로 딱히 덱이 많이 세진 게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저 질 수도 있어요 이제. 아직까진 이기지만. 그치, 이기긴 했어요. 근데 지금 위험하죠 보시면은 벌써? 이제 reroll 좀 쳐야 됩니다. 직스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거 세주아니를 팔고 레넥톤으로 갈아탈까? 아, 근데 CC기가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세주아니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레넥톤보다. 그쵸? 제드야 제발 이성 좀 붙여줘 제발. <laughs> 오로라 이성 붙였고 제드만 이성 붙이고 이제 넘어가자. 야, 제드만 이성 좀 붙여줘 제발. 됐어요. 아우 너무 안 뜬다 야. <laughs> 굉장히 안 붙네. 자크 주자. 자크 그래도 바이러스 조금씩 쌓고 있잖아요. 지금 조각 15개거든요. 갈리오 들고 있는 가고일도 아마 자크한테 주지 않을까 싶어 있다가. 우르곳이 킬은 냈는데 아이템을 못 뽑아왔고. 자, 리치베인 르블랑 보여줘. 그렇지 그렇지. 사미라 그냥 잡았고 들어가시고요. 그냥 잡았습니다. 근데 이성에다가 오로라 아이템도 나쁘지 않은데. 모렐로 나왔다. 자크 이성까지 됐어요. 할 거 다 했다. 훨씬 낫지. 치감 들어가는 게 훨씬 낫지. 요렇게 갑시다. 블루 리치베인을 유미한테 줄까? 블루랑 리치베인 콤보는 사실 그냥 그거 해도 되는데 아무나 들어가도 리치베인만 스킬만 굴리면 그만인 거라 얘를 유미를 줘버릴까? 이따가 구인수 내셔에다가 템 하나를 더 모아가지고 르블랑한테 주고 그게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 <laughs> 블루랑 이걸 빼버리고 리치베인을. 얘가 마나통이 30이라서 이번 시즌 모든 유닛 중에서 마나통 제일 작은 애가 유미랑 백스거든요. 마나통 30. 그래서 저런 쪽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구인수 내셔를 줘버리는 거지 그냥 르블랑한테.
그렇지. 손쉽게 이겨버리고 얘네만 이성 붙으면 되겠다. 이거 10레벨은 못 갈 것 같아요 저. 와, 근데 르블랑 삼성 어떻게 띄웠대 여기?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띄운 거냐? 와, 내가 지금 삼성을 하고도 5마리를 더 들고 있었는데 14마리를 들고 있었는데 기어코 저거를 삼성을 띄웠네 여기가. 와, 저거 쉽지 않은 건데 그쵸? 쇼진 구인수 내셔가 들어간 르블랑으로 가보자. 이렇게 가봅시다. 차라리 유미한테 이거 주고. 이성이 굉장히 안 붙네. 세주아니 이성 좀 붙이고 싶은데 이거 망토도 그냥 자크 넣어놓자. 아마 자크한테 탱템 들어갈 확률이 높아요. 우르곳으로 아이템 하나 더 뽑아온다고 치면은. 자, 르블랑끼리 만났거든요. <laughs> 자, 제드. 저는 근데 캐리 유닛이 많아가지고 이제 여긴 르블랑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냥 손쉽게 아무것도 못하죠. 아주 쉽게 이겼습니다 여기. 오, 진짜 안 붙는다 이성. <laughs> 레전드로 안 붙는다 이성이. 와, 딴 건 모르겠는데 니코는 솔직히 붙을만한 것 같은데 굉장히 안 붙네요. 야, 리치베인 블루 리치베인 들어간 유미 보여줘. 너 이성밖에 안 되는 거 아는데 너 어차피 스킬만 굴리면 돼. 리치베인 딜은 어차피 고정이니까 삼성이라고 세지는 게 아니죠? 아, 딜 너무 저조한데? 딜이 너무 별론데. 들어가시고요. 야, 이거 르블랑도 그냥 원래 저 블루랑 저거 들어가는 게 더 나았었나봐요. 할만치 했다. 바이러스 몇 개냐? 33개? <laughs> 아, 진짜 많이 받긴 했네. 야, 행운 아니 그 뭐지? 황금황소도 아니고 자크 33개 정도면 진짜 훌륭한 편이죠. 이 정도면은. 심지어 저 최후의 저항까지 받은 자크 이성에다가 또 바이러스 33개 모은 거기 때문에 이겼어, 이겼어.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진짜 보상이 너무 좋았다. 사이퍼 보상 딱 나한테 필요한 게 나와서 들어가시고요. 아, 끝났죠? 자, 그래서 오늘은 와, 정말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벼랑 끝에서 피1 남고 사이퍼 보상이 제일 좋은 게 나와가지고 제 상황에서 이거를 역전을 해버리네요. <laughs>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사성바이랑 삼성 르블랑 뜬 게 너무 좋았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